자, 다음 이어지는 시간은 축시 낭송이 있겠습니다. 낭송은 한국시낭송예술협회 회장을 맡고 계시죠. 이혜정님께서 이 시간 꾸며주시겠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. 날자. 더 높이, 더 멀리. 솔개를 위하여 신경님. 한번날 때마다 내 날개엔 상처가 생겼다. 얼룩이 치고 주름이 잡혔다. 비바람에 찢겨 천둥번개에 부딪혀 가시에 찔려 불에 대어. 때로는 지쳐 모래밭에 쓰러졌지만, 더러는 날개 접고 부섭해 엎드렸지만, 밤새워 아픔에 시달리기도 했지만, 높푸른 하늘이 쉼 없이 귓가에 내려와 꼬여대고 따사로운 햇살이 귓속으로 파고들며 간지를 때 별들이. 애틋한 눈짓으로 손짓하며 부를 때, 아픈 상처는 굽힐 줄 모르는 뜻으로 타오르고, 얼룩은 주름은 힘으로 솟구쳤다. 날자, 백 번을 찢기고, 천 번을 곤두박질 치더라도, 그리하여 이렇게, 이렇게 높이, 이렇게 멀리 날아올랐다. 아니다. 이곳은 아직도 낮고, 아직도 가까운 곳. 날자, 더 높, 더 멀리. 백두산에서 한라산이 보이기까지. 이 땅에 온 땅심이 날개 시퍼렇게 뵐 때까지. 날자. 더 높이, 더 멀리, 나를 키워온 들과 산과 강을 끌어안고, 비바람과 천둥 번개를, 가시를, 불을 모두 대불고, 내 뜨거운 핏줄로 온 나라를 엮으면서, 내 힘찬 노래로 온 고를 채우면서, 날자. 날자 더 높이 더 멀리 감사합니다. 네 멋진 신앙송이었는데 다시 한번 이혜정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